지금은 에펙 기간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김정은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요. 물론 북미 정상회담은 제가 영상을 만들고 있었을 때 불발이 되긴 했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나중에라도 만나겠다는 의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자고 하니까 김정은은 미사일로 응수했네요. 아주 그냥 예의가 없는 돼지예요. 오늘 이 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우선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북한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일 기 때처럼 북한에 대한 제재 해제와 비핵화를 요구하며 협상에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월 이십칠일에 일본으로 향하는 전용기에서 김정은과의 만남에서 미국이 무엇을 제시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오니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에게는 제재가 있다며 이는 논의를 시작하기에는 꽤 큰 사안이라고 발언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제재 해제를 미끼로 던진 것인데요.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한 이후에 북미 정상회담을 의제로 대북 제재를 구체적으로 거론한 것은 처음입니다. 사실 이전부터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김정은에게 협상하자고 제안했지만 북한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없으니까요. 협상을 통한 제재 완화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북한을 협상장으로 유도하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대북 제재 해제 요구를 거부한 바가 있습니다. 북한이 영변 핵시설 폐기를 대북 제재 해제 조건으로 제안했지만요. 트럼프 대통령이 영변 말고 다른 핵시설까지 모두 폐기하라고 요구하면서 서로 양측 간의 견해차가 커 노딜로 끝이 났는데요. 이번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이 북미 정상회담에 참여하면 대북 제재를 완화할 수 있다는 뜻을 먼저 밝힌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조금 더 충격적인 말을 트럼프 대통령이 하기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시월 이십사일에 북한은 미국과의 대화에 앞서 자신들의 핵보유국으로 인정받아야 한다고 주장한다는 질문에 그들은 일종의 핵보유국이라며 그들은 핵무기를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의도는 핵을 가지고 있는 나라라고 언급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이날 발언으로 적지 않은 파장이 생겼습니다. 왜냐면요, 미국은 수십 년간 북한을 공식적으로 핵보유국으로 인정하지 않고 비핵화 원칙을 지켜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이런 입장들과 완전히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엔피티 체제의 핵보유국으로 인정한다는 의미로 말을 한 것은 아닐 겁니다. 아마 북핵을 용인하는 수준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발언에 대한 해석은 한국 정부도 이와 비슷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핵을 용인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냐고 분석하고 있죠. 이렇다 보니 만약 북미 대화가 실제로 재개된다면 단순한 비핵화 협상이 아니라 미국이 사실상 북한의 핵 보유를 묵인한 핵 군축 협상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과거의 협상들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전제로 제재 완화를 논의했다면 이제는 북한이 이미 핵 보유국 수준에 도달한 현실을 인정한 상태에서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로 초점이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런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김정은이 핵을 완전히 포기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핵을 없애는 협상보다는 핵을 동결하고 관리하는 협상을 통해 현실적인 외교적 성과를 얻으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 북한이 추가적인 핵 개발을 중단하고 기존 핵무기 중 일부를 폐기하거나 사찰단에 공개하는 조건으로 미국이 부분적인 제재 완화나 체제 안전 보장을 제공하는 형태로 협상이 전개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대가로 북한의 한미연합훈련의 중단, 주한미군의 단계적 감축 등 군사적 보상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북핵 완전 폐기라는 비현실적인 목표보다는 김정은과의 합의를 통해 한반도 긴장을 완화하고 이를 외교적 성과로 포장해 대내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구도가 형성될 경우 한국의 안보 환경은 지금보다 훨씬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이 북한을 사실상 핵보유국으로 인정하게 되면 한반도는 핵균형 시대에 진입하게 되는데, 이는 북한이 핵을 가진 상태에서 체제 안전을 확보하고 미국은 이를 관리 가능한 위협으로 규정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의 전략적 입지는 크게 좁아지게 됩니다. 주한미군 감축은 단순히 병력의 문제가 아니라 북한이 핵을 쉽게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확장 억제력의 약화로 이어질 수 있고, 이 경우 한국은 자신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 독자적인 핵무장 논의나 전술핵 재배치 같은 강경한 선택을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흐름은 동북아 전체의 군비 경쟁을 촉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북한으로서는 미국의 제재 완화와 군사적 양보를 얻어내는 동시에 사실상 핵보유국의 지위를 인정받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이는 김정은 정권이 오랫동안 꿈꿔온 핵보유국 북한의 완성이라는 정치적 상징성을 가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북미 대화가 재개된다면 그것은 단순히 평화회담의 의미를 넘어 북한의 핵을 현실로 인정하고 미국은 정치적 성과를 챙기며 한국은 안보 불안을 떠안는 복잡한 외교 게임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물론 많은 전문가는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제재 완화 제안만으로는 북한을 실질적으로 비핵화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북한은 과거처럼 제재 해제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이미 외교적 고립에서 벗어나 나름의 생존 전략과 대체 네트워크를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미국이나 유엔의 제재가 북한 경제를 완전히 마비시키는 수준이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북한은 이미 새로운 후원 세력을 확보했죠. 바로 러시아와 중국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가 서방의 제재로 고립되면서 북한과의 관계는 오히려 더 밀착되었습니다. 북한은 러시아의 포탄, 미사일, 무기 부품 등 각종 군수물자를 공급하고 파병까지 하면서 그 대가로 식량, 원유, 정제유, 비료, 심지어 기계까지 지원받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불법 해상 환적이나 제삼국을 통한 밀무역에 의존해야 했지만 지금은 러시아가 사실상 공식적인 후원국으로 등장한 셈입니다. 북한으로서는 이보다 좋은 거래가 없죠. 미국의 제재가 아무리 강해도 실질적으로 러시아와 중국이 뒷문을 열어주면 생존할 수 있습니다. 중국 역시 북한을 완전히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최근에는 정치적 연대의 색채가 더 짙어졌습니다. 김정은은 중국의 전승절 행사에 직접 참석하여 반미연대의 일원임을 과시했고 시진핑과의 메시지 교환을 통해 사회주의 형제국 관계를 재확인했습니다. 이는 북한이 자신들의 체제와 외교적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상징적 행동이지만 동시에 중국으로서도 한반도를 미국의 영향력에서 떼어내기 위한 전략적 의미가 큽니다. 결과적으로 북한은 예전처럼 국제사회의 압박에 고립되지 않고 오히려 반서방 연대의 일부로 자리 잡은 셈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북한은 최근 몇 년간 사이버 범죄를 통한 비공식 외화벌이에 놀라운 성과를 올렸습니다. 전세계 가상화폐 거래소와 기업을 해킹해 막대한 규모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탈취하면서 그 자금을 핵개발과 미사일 프로그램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한은 제재를 회피할 수 있는 다양한 통로를 확보했고 러시아와 중국의 묵인 속에 최소한의 경제자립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제재 완화라는 당근을 내밀어도 김정은이 서둘러 협상 테이블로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지금의 상황을 협상 지렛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조급하게 만나자고 할수록 북한은 더 높은 조건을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미사일 발사도 그런 맥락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공개적으로 만나자고 러브콜을 보내자 북한은 대화 대신 미사일을 쏘며 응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력 시위가 아니라 우리는 당신의 제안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정치적 메시지입니다.
특히 이 타이밍이 절묘했습니다. 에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하기 직전이었죠. 북한이 이런 시점에 도발을 감행했다는 건 트럼프의 깜짝 회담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고 주도권을 자신들이 쥐고 있다는 점을 과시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결국 이번 미사일 발사는 북미 관계 힘의 구도를 상징하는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손을 내밀었지만 김정은은 그 손을 밀쳐내며 협상의 문은 내가 열 때만 열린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북한이 이미 과거처럼 제재 해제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자율적 생존 체제로 전환했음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지금은 미국보다 북한이 협상장 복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반대 의견도 분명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아무리 북한을 지원한다고 한들 경제적 이익이 김정은이 원하는 수준의 경제 발전을 이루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긴 합니다. 그렇다 보니 빠른 경제적 성장을 원하는 김정은에게 제재 완화는 구미가 당길 수밖에 없는데요. 거기다가 김정은은 자신과의 정상 외교에 관심 있는 트럼프 집권기에 미국과 협상을 해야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를 인정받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판단할 여지가 있어서 정상회담에 응할 수도 있다는 분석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전문가가 공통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는 제재 완화나 평화적인 방법으로는 비핵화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문제는 이 모든 외교전이 한국을 제외하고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주고받는 협상의 결과가 결국 한반도 안보의 균형을 좌우하게 되지만 정작 한국은 그 협상 테이블에 주도적으로 앉아있지 못합니다. 미국과 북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순간 그 사이에서 한국은 결정의 대상이 아니라 결과의 수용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정치적 성과를 위해 주한미군 감축이나 한미연합훈련 축소 같은 카드를 꺼낸다면 그것은 단순한 외교적 제스처가 아니라 한국의 안보를 직접적으로 흔드는 중대한 변화가 됩니다. 북한은 그 한마디 발표만으로도 미국이 우리를 인정했다고 선전하며 내부 결속을 강화할 것이고요. 한국은 안보 우려로 인해서 한국 내에서 핵개발 여론이 더 높아질 겁니다. 게다가 트럼프식 외교는 예측 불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그는 외교적 메시지를 국가 간 전략으로 계산하기보다는 정치적 이벤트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자신의 업적을 키우기 위해 김정은과의 회담을 또 한 번 성사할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한미동맹이나 주한미군 문제를 흥정의 카드로 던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우 한국 정부는 미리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기정사실을 나중에 통보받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하노이 회담 때도 미국이 협상 내용을 한국에 사전 공유하지 않아 결과 발표 이후에 세부 내용을 파악한 전례가 있죠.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면 한국은 자신의 안보 전략을 설계하기보다 미국과 북한의 선택에 따라 움직이는 반응형 외교로 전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김정은의 러브콜을 보내고 있지만 김정은은 이에 응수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